앞에 모였네. 함께 주를 찬양하며 하나님의 사랑 그 아들 주셨네. 그의 피로 우린 구원받았네. 십자가에서 쏟으신 그 사랑 강같이 온 땅에 흘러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구원받고 주 경배드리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주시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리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 예배 드릴 수 있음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게 하시어 더 감사하고 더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지난 주간도 주님을 나타내기보다는 나를 앞세웠던 모든 일들을 내려놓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죄의 모습이 반복되지 않도록 순간순간 저희를 깨우쳐 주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위로를 받아 소망을 가지며 살게 하소서. 주님, 세월은 참으로 빨리 흐름으로 벌써 쌀쌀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흐르는 세월을 헛되이 보내지 말고 주님 주신 사명에 힘을 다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어 우리 목동 주심교회가 새로 시작한 파라솔 전도회를 통하여 주님을 듣지 못한 이들과 상처받은 영혼들을 주님의 곁으로 인도하는 데 쓰임받는 교회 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어 효율적인 전도를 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전도를 하면서 참으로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저희들이 만난 영혼들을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어 함께 주님을 섬기는 복된 자로 삼아주시며 저희들이 주님을 전하는 일에 선하게 쓰임받도록 인도하소서. 십일월 삼일은 전도주일로 준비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사명, 전도는 기쁨, 전도는 축복임을 깨달아 다른 사람들의 일이 아닌 나의 사명임을 알고 전도 대상자를 정하고 기도하는 일에 주의 능력으로 승령, 승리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목동 주심교회를 축복하시어 재정, 재정의 어려움이 없게 하시어 작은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넉넉함을 허락하소서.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어려움에 있습니다. 이웃 나라의 관계나 북한과의 관계, 이 나라의 경제까지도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의 기도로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성도들의 영의 강건함을 위하여 말씀과 기도로 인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가정에도 기쁨이 넘치게 하시며 늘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 강건하게 하시고 성도들의 직장과 사업장, 가정을 돌아보시어 늘 보호하시고 필요할 때마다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게 하시며 성도들의 삶 또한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경청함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살게 하소서. 수시를 접수하고 수능을 준비하는 진영이에게 담대함과 지혜를 주시어 넉넉히 이겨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강건할 수 있도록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청년부의 찬양을 기뻐 흠향하여 주시고 청년부의 앞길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청년부를 위하여 수고하고 애쓰는 간사님이나 부장님의 수고에 감사하는 청문, 청년부 되게 하시어 순종하는 삶으로 인도하소서. 주님, 오늘도 부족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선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어 죄의 사슬, 사슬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며 사는 복된 삶으로 결단하는 시간 되길 소망하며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보 광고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십일월